느티나무 방에 문을 열면 딱 산속.
디젤차를 보니까 너무 짜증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대박. 방에서 문 열면 산이라니.
발이 너무 건조하네.
와.
심각한데? 나 화장실 신발이 젖었을까봐 못하겠어.
와.
유속도 때마다 벌어져요.
양말을 못 신겠어. 아, 한 번 더 가야 돼?
디젤 안 타봤지?
문 열면 이렇게 이런 데 살면 좋겠다.
사용 시작하신
이런 데 살면 좋을 것 같아, 언니?
어, 나 너무 좋아해.
난 무서워.
난 자연을 너무 좋아해.
저는 그냥 10분 거리에 자연이 있었으면 좋겠고, 이렇게 자연 속에서 살고 싶진 않아.
어. 아, 진짜? 나는 이런 거 너무 좋아. 진짜? 나는 약간 로망이 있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멧돼지 찾아올까 봐?
네.
그리고 좀 든든한 누군가가 같이 있으면 되지. 우리 아빠,
아유, 철균이 앞에서 안, 나 멧돼지 앞에서 철균이 안 돼.
철균이 무서울라나? 우리 아빠 옛날에 멧돼지 산에 가서 사냥해서 잡아오시고 막 이래가지고 멧돼지는 안 무서워. 총만 있으면 된다.
총이 없잖아.
우리 아빠 총이 있거든.
왜요?
장총. 응.
그 총이 있어도 돼요?
어, 근데 그 총을 이제 파출소 같은 데서 가져가서 보관하라고 해서 이제 가져가셨대.
전에 타던 모닝이
음.
우리 아빠 야구방망이도 있고 장총도 있고.
그렇게까지 안 나 대전에 왔을 때도 모닝을
근데 멧돼지 야구방망이 뭐예요?
아, 멧돼지는 안 돼. 총이 있어야 돼, 총.
5년 탔는데
장총.
무서워.
12년식 모닝을
근데 나는 멧돼지 이런 걸 떠나서 이렇게 문을 열면 나무가 보이고 숲이라는 게 너무 행복한데? 아, 이거 무서워할 수 있구나.
그러면 산 아래에 있는 첫 번째 아파트는 어때요?
모닝은
어, 괜찮아. 어, 어, 괜찮아.
아, 그 정도면 돼요? 저도 그 정도가 좋아요.
어, 산이 있어야 돼, 우선 이렇게. 근데 문 열면 산이라니, 이건 너무 행복하다, 진짜.
경차
여기 눈 오면 얼마나 멋있을 거야. 눈 오면.
3기통은 죽자고 밟아도 고속 주행을 하기가 너무 어려워.
비 올 때도 멋있을 거야. 음,
아,
너무 좋다, 진짜. 문 열면 산, 새소리.
배출가스 이런 것들을 다 감수해야 돼서 모닝이 차도 3기통.
음, 너무 좋아. 행복한 아침.
오토바이 엔진 수준. 어.
행복한 아침이에요.
X처럼 악셀이 나는데 속도는 계속 80이야.
방도 너무 아늑하고, 진짜. 너무 괜찮아. 음? 방의 문에 창문도 이거였어. 오, 너 진짜 너무 좋아.
난 카페 의자. 의자가 편한 게 좋아.
음, 이런 문도 너무 나니아의 완대기 같다고나 할까?
얼마 전에 되게 충격적이고 신박한 뉴스가 있어. 요즘 서울 경기도 뭐 양수리 같은 데는 엄청 베이커리 카페 건물로 대형으로 많이 다녀.
좋아. 음. 나 너무 좋아해, 이런 거.
그니까요, 어제 별부터.
오빠 이 소리,
어, 별 보고 이런 거 너무 좋아해.
뭐라 해야 되지?
상속세를
그 강아지가 <laughs> 터벅터벅,
목에 방울방울.
베이커리 업종 중에서 베이커리 업종은 5년인가
터벅터벅, 그 강아지 발톱 소리 같아.
그니까 나는 이것도 크다 생각했거든.
7년인가를 영업 하고 건물이랑 토지랑
근데 이 바지를 입고 아, 이 바지는 큰 게 아니다.
그 정도면 스트레이트 핏이지.
이것들에 대한 상속세가 몇 년.
얌전한 바지.